안녕하세요. 서교동 김대일입니다. 8월 15일 광복절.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40분. 8월 15일 광복절 아침을 일찍 여는 분들과 함께하는 공복 유산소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이 휴일 아침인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와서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날씨가 입추가 지나서 그런지 이제 6시에 나오면 해가 그렇게 뜨겁진 않습니다. 팔이 홀랑 타서 팔토시 샀는데 이게 아침 운동 때는 이제 필요가 없게 돼버렸어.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기수련을 하러 엄청 또 나오셨네. 오늘 평소보다 사람이 많은 것 같아갖고 쉽사리 입을 떼고 말하기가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어. 오늘은 간만에 재밌게 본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드라마 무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난주에 공개가 됐죠. 1화부터 7화까지 최초 공개가 됐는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드라마는 우리나라 top tier 웹툰 작가시죠. 강풀 작가의 웹툰 원작으로 된 드라마입니다. 저는 웹툰을 한 20화? 20화 조금 더 넘게 한 반 정도 본 것 같아요. 보다가 그때 시간이 없어서 못 봤나? 아니야. 아마 결제해야 되는데 나중에 결제해서 봐야지 이러다가 못 본 것 같아요.
지난주에 7화까지 공개가 됐고 총 20화로 이루어진 드라마입니다. 이게 재밌는 게 한국형 히어로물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왔더라고요. 한국형 히어로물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뭐 밖에 나온 작품들은 뭐 이게 처음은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뭐 지금 시즌2 하고 있는 경이로운 소문도 히어로물이고, 뭐 넓게 보면 홍길동이나 전우치도 히어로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작품이 왜 이렇게 히어로물이라는 거를 강조받느냐, 이거는 아마 그 마블 코믹스의 엑스맨이랑 좀 오버랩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능력이라 그래서 어떤 한 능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엑스맨처럼 각각의 캐릭터가 서로 각기 다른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엑스맨이랑 비교가 될 수 있지. 지금 7화까지 공개가 됐는데 여기에 나온 캐릭터들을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 힐링 팩터라고 하죠. 그 재생, 회복, 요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이 캐릭터를 생각하면은 누구나 쉽게 울버린 생각을 하죠. 그리고 뛰어난 오감 능력, 뭐 이렇게 시력, 청력, 후각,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뛰어난 그런 소유자가 하나 있고요. 전기 다루는 캐릭터도 하나 나오고, 투시 능력, 그리고 그 피지컬이 오버스펙인 거 있죠. 전형적인 힘캐? 이런 캐릭터도 나오고 재밌습니다. 근데 그 코믹스 기반의 히어로물이랑 비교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 굳이 코믹스랑 비교하자면 그 역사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이 픽션을 거기에 중간중간 끼워서 스토리를 만드는 그런 형식은 그 DC 코믹스의 왓치맨이랑 약간 스토리 형식들이 비슷해요. 근데 분위기는 예전에 그 내가 너무 좋아하는 미드인데 히어로즈라는 미드가 있거든요. 그거하고 분위기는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히어로물이라 그래서 이렇게 코스튬 입고 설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일반인인데 힘을 숨기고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거든요. 총 20화 중에 7화까지 공개가 됐으니까 약 3분의 1 정도 공개가 된 건데, 여기까지는 일단은 뭐 사건의 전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뭐 7화까지 이야기니까 스포 하기도 좀 애매하죠. 근데 재밌습니다. 특히 원래 초능력을 발휘해서 국가정보원을 일했었던 1세대가 있고 90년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은퇴를 하고 자식들을 낳았는데 이 자식들한테도 그 능력이 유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2세대라고 하는데, 이 드라마는 찐 주인공은 그 2세대들이에요. 그 주인공인 김봉석이라는 친구는 그 이미연이라고 오감 능력을 가진 캐릭터와 이 김두식이라는 하늘을 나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 둘 사이에서 나온 남자, 지금 고3 학생인데 이 친구는 이 두 가지 능력을 다 갖고 있어. 사기캐 사기캐.
그리고 그 류승룡 배우가 한 그 장이수라는 캐릭터는 이제 울버린 같이 회복 능력이 있는 캐릭터인데, 아, 장이수는 딸 이름이구나. 그 장이수의 딸도 회복 능력을 갖고 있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그 학교에 반장 캐릭터가 하나 있는데, 아, 이 캐릭터는 전형적인 힘캐에 스피드까지 장착한 슈퍼맨인데 레이저 안 나가고 하늘 못 나는 슈퍼맨 정도? 아니다. 이 캐릭터도 어디 맞으면 데미지는 있는 것 같은데, 여하튼 힘이 센 캐릭터. 이렇게 해서 그 정원고등학교 3학년 3반에 다니는 이 세 친구가 주인공인 그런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 아주 꽁냥꽁냥한, 이 강풀 작가가 뭐 호러, 액션, 미스테리 뭐 이런 작품으로 유명하기도 하지만 그 로맨스물도 굉장히 좋은 작품이 많은 작가잖아요. 우리가 뭐 기존에 김은숙 작가나 뭐 이렇게 로맨스 잘 만드는 그런 작가들의 그런 로맨스와는 살짝 결이 다른 굉장히 풋풋하고 꽁냥꽁냥한 그런 재미있는 그림들을 많이 만들었더라고요. 나는 이런 영화나 드라마에서 그 말할 수 없는 비밀? 그 주걸륜 감독 주연의 그 영화 이후로 이렇게 이 40대 아저씨의 마음을 흔드는 꽁냥꽁냥은 굉장히 오래간만인 것 같았다. 이번 주 내내 찜통더위라 그러더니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덥네요. 그 1화부터 7화까지는 그 정원고등학교, 이 학교 이름도 웃겨. 난 국정원의 정원을 땄나 싶을 정도로 학교 전체가 국정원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드렸던 2세대, 그러니까 1세대 요원들의 자식들을 관리하는 뭐 그런 기관인 것 같아요, 학교 자체가.
이제 그 학교의 이야기가 한 파트가 나오고, 프랭크라고 미국에서 온 능력자가 한 명 나옵니다. 이 능력자는 한국에 와서 은퇴한 1세대들을 한 명씩 제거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그래서 1화부터 7화까지는 크게 두 파트로 나뉩니다. 그 정원고등학교에서의 그걸 뭐라 그러지? 정원고등학교에서 그 2세대 아이들의 그 성장 이야기, 그리고 그 미국에서 건너온 그 청부 능력자가 한국에 은퇴한 1세대 요원들을 제거하는 이야기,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웹툰을 쭉 이렇게 보면 중간까지밖에 안 봤지만 20부작이니까 앞으로 한 5, 6부작 정도는 아마 그 1세대 국정원에서 근무하는 그 초능력자들이 활동했던 내용들을 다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던 사람들인지에 대한 캐릭터 설명이죠. 이 연출이 플래시백을 굉장히 잘 쓰는 연출이라 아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5, 6편 정도에서는 이제 아까 처음에 나왔던 그 미국에서 건너온 세력, 그리고 여기에 원작에서 나온 북한 세력도 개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과 부모들이 1세대와 2세대가 힘을 합쳐서 뭔가 이 상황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그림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근 1, 2년간에 이렇게 몰입도 있고 재미있게 본 드라마는 처음인 것 같아요.
잘 만들었어. 이게 뭐 오징어 게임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요즘 디즈니가 어렵잖아요. 그 영화 몇 개 박살나갖고 돈이 좀 없던데, 요즘 뭐 디즈니랜드를 철수시킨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돌 정도로 디즈니가 좀 상황이 안 좋은데, 이 디즈니 플러스에 뭔가 활력이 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돼서, 이게 저도 이 드라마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 무빙 관련된 자료를 좀 찾다 보니까 강풀 세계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 강풀 세계관이 뭔가 봤더니, 강풀이 본인 작품을 이렇게 만들면서 동시간대 이루어지는 이야기들은 캐릭터를 겹쳐 쓰는 일들이 좀 있는데, 이 무빙이라는 드라마 이후에 브릿지라는 드라마가 또 있는데, 이 브릿지라는 드라마에서는 이전에 강풀 작가의 약간 미스테리 드라마인데 시간을 조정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그린 타이밍이라는 미드가 있거든요. 웹툰이 있거든요. 근데 이 브릿지에서는 그 무빙 캐릭터랑 타이밍 캐릭터가 이렇게 같이 만나서 뭘 하는 뭐 그런 에피소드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진짜 이 무빙이라는 드라마가 디즈니 플러스에서 잘 돼갖고 그 후속작을 만들 수가 있으면, 나는 무빙이 끝나고 타이밍이 공개가 되고 후에 브릿지가 공개가 돼서 이 무빙과 타이밍에 있는 그 캐릭터들이 한 드라마에 모이는, 이런 그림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진짜 한국형 어벤져스를 볼 수도 있는 그런 좋은 기회다. 근데 이게 해외에서 얼마나 인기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게 제가 아까 왓치맨 이야기 하면서 설명도 드렸지만, 이게 우리나라에 실제 일어난 역사적인 사실에 이 픽션을 섞어서 만든 스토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94년에 김일성 죽었을 때, 또는 뭐 96년에 잠수함 넘어왔을 때, 심지어는 96년 잠수함 넘어왔을 때는 내가 군복무 중이었거든요. 아직도 기억나요. 나는 근무지가 경기도 연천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15일은 전투화 못 벗고 진돗개 걸려서 계속 대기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건도 여기 녹여낸 것 같고, 그리고 그 청계천 복원사업 할 때 뭐 지금 나이 어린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원래 청계천이 지금 같은 그런 흐르는 개천이 아니었고 복개를 해서 위에 고가도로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 철거하는 과정에서 거기 밑에 있던 노점 하시는 분들과의 그런 격렬한 분쟁이 있었는데, 이런 이야기도 웹툰에 녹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사실을 알고 보는 거랑 모르고 보는 거랑은 약간 느낌이 많이 달라요. 하긴 지금 뭐 MZ세대들도 모르는, 벌써 뭐 청계천 복원사업도 이명박이 시장하던 때니까 2000년대에 있었던 일이지만 지금 그거 제대로 아는 젊은이들은 없을 거란 말이죠. 뭐 그렇게 보면 만약 이런 그 현대사의 이야기를 뭐 정확히는 모르고 있어도 이 드라마를 재미있게 볼 수 있다고 하면 외국에도 잘 먹힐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겠죠. 여하튼 나는 이 드라마 7화까지는 진짜 재밌었고, 뭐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용두사미가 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 기대가 큽니다. 오늘 라이브 하면서 떠든 건 각 작부 컨텐츠를 만들 예정이고, 요거 만들면 오늘 내일, 내일 9화까지 다 보고 컨텐츠를 만들까? 그게 낫겠죠? 9화가 나왔는데 7화까지 얘기를 업로드하는 건 좀 뒷북인 것 같으니까 내일 9화까지 올라오면 그거 보고 거기까지의 내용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혼자 떠들다 보니까 반환점까지 왔습니다. 오늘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광복절 휴일 잘 쉬시고 또 내일을 위한 충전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